악당 가가멜은 무슨, 알고 보면 캐러멜 같은 달콤한 자가 있었으니. 정철tv.
아, 재밌네 오늘.
이정철 위원님한테 김유리 선수는 어떤 존재?
저번에 왜 성격 얘기했잖아. 바꿔! 성격 탁.
왜? 뭐야, 이미 그거 다 나갔는데 방송에.
와, 아니, 내가 그 그렇다고 나쁜 얘기 안 했어. 너 매력 있다고 얘기했는데.
그거 봤어요?
곤란한 질문 하지 마라.
아,
어, 유리가 나중에 이제 뭐 가정을 갖고 어, 자녀 낳고 그럴 때 내가 옛날에 프로배구 선수였는데 그때 차 감독님이랑 같이 했어. 근데 그 일부분에 어, 이정철 감독하고도 어, 이런 추억이 있었어. 그 정도 기억해줄 정도만 되면은 어, 나는 백 퍼센트 만족하죠. 남자친구 없나?
아.
그럼 뭐 했나 여태?
그놈 다 그놈이에요. 여기도 남자가 더 많네요.
조심들 하세요. <laughs>
어, 요새 여자 배구에 김유리가 대세야.
바빠요 지금. 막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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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들어왔을 때 노 젓는다고?
난리 났나 난리 났어 이거 해야 돼.
아우 막 그냥.
배구를 잘해야 된다.
아, 그거는 일 번, 일 번이지요.
일 번이지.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현혹되고 배구 등한시 되면 안 되고 어떻게든지 코트 안에서 저번에 야무지게 그냥 막 속공 막 때리고 하는데 보기 좋더라고.
네.
수훈 선수 인터뷰도 하고.
아 그때 좋았어요.
응? 그러니까 또 해? 또 할 수 있도록 또 해. 내가 미안해. 기업은행 있을 때 수훈 선수로 못 키워줘서.
왜? 왜, 왜 갑자기? 왜? 아니에요. 뭐야, 갑자기?
그때 당시 얘기를 또 해주시면.
어, 그때 당시에 지에스에서도 연락 왔고요. 그 감독님 안 계실 때. 인삼에서도 연락이 왔고. 근데 이렇게 끈질기게 저를 좀 연락을 많이 하신 분이 감독님인데, 그래서 가게 된 것 같아요.
총동원했지. 정한테 빨리 전화해. 또 조금 이따 산이한테 전화해. 계속. 그래서 계속 구애를 해서 결국에는 기업은행에 오게 됐지.
김유리 선수가 들어왔습니다. 양산시청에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으로 둥지를 옮긴 김유리 선수. 불안한데요. 다이렉트 킬 김유리.
시즌 첫 득점이죠.
감사하신 분이죠. 프로에 다시 복귀를 시켜주신 분이고, 그래서 감사하셨던 분, 지금 감사하신 분. 자주 혼났어가지고 못 뛰면 못 뛴다고 혼나고, 뭐 하면 뭐 한다고, 화장실 가면 화장실 간다고 혼나고.
화장실 간다고 내가 혼낸 적은 없다.
와,
그 체육관 옆에 바로 화장실 있는데.
화장실 오래 가 있는다고 뭐라 했잖아요. 제가 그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이거 지, 지, 진짜. 와, 침도 나오네.
아, 그래서, 그래서 방구가.
아니, 아니, 그것도 그렇고. 그 눈은 저만 찾는 것 같아요. 그 당시에. 무조건, 유리 어디 갔어? 빨리 데리고 와! 그래서 화장실에서 아파져 이러고 있는데.
넋나간 표정이 좀 자료에 많이 나왔어요.
네. 그 질문 이해를 못했었어요.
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옆에 다 보니까 다 똑같더라고요. 혼자 질문하시고 혼자 답하시고. 아, 아, 아.
연습 때 다 한 건데.
에이, 연습같이 하는 모닝 미팅이 어딨어요. 그지요?
맞지?
네.
두 분의 각각 장점을 말한다면 뭐가 있을까요?
아, 빈틈이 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단점이 아니라 장점 같아요. 좀 친해질 수 있는 계기라고 할까? 감독님도 빈틈이 있고 우리 감독님은 빈틈 많으시거든요. 다 아시,
아니, 있고, 있고, 나는 많고.
다 아, 아시는 거 아닌가? 그리고 또 장점? 뒤끝, 아, 뒤끝이, 뒤끝 없, 뒤끝 없는 것 같아요. 단점은 둘 다 불같으시고 화를 좀 많이 내고 운동할 때, 운동할 때.
근데 끝나고 나면 내 진짜 화 안 내잖아.
끝나고 나서 이상한 사람 아닌가? 그, 끝나고 나면?
그래.
그러니까 이게 감독 입장하고
그치. 내가
아, 이, 이, 알죠,
선수
지금, 예, 감독님 먼저
알죠.
입장하고 다른 게
네.
말씀하시죠. 예.
이제 그 감독이 역할이 있으니까 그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든지 화를 내서라도 내가 희생을 해서라도 우리 선수들이 좀 나름대로 필요한 자극이 돼서 그런 부분이고 그걸 좀 이해해 주세요.
음. 네. 어떻게 생, 어떻게 생각하세요?
잘해라.
어, 어.
똑같은 말. 내 마음하고 똑같은.
음.
수훈 선수 인터뷰 처음 했을 때 정말 마음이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.
보통 그런 경기는 보면 팀의 에이스급들이 인터뷰하는 게 거의 허다하게 그렇게 흘러왔었는데, 어, 유리가 이제 인터뷰를 한다고 하길래 너무 좋은 거예요. 뜻깊은 그런 날이었었어요. 경기도 이기기도 하고.
어, 보기 좋았죠. 어, 또 한편으로는 뭐 내가 감독할 때 야, 나는 저런 걸 왜 못했나. 어, 나와서 이렇게 여유를 갖고 보니까 아, 내가 너무 진짜 한 곳만 봤다. 뭐 그러면서 선수들도 좀 힘들고 어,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했는데 뭐 그림이 일단 워낙 보기 좋으니까 어, 흐뭇하고 어, 어, 그랬어요.
한 시즌 한 시즌 치를 때마다 아, 나는 언제까지 이 팀에 있을까? 그리고 팀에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을 때 나는 뭐 은퇴를 하겠지. 그게 언젠지 모르겠지만 그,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. 선수 생활을 조금 더 할 수 있는 뭔가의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아, 저는 누구라고 꼭 집어서 말하기보다 그냥 저처럼 그냥 뒤에서 주목받지 못하는 선수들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. 다들 고생하지만 뒤에서 고생하는 친구들 많거든요. 다시 힘내서 하는 좀 그런 동기부여가 좀 생길 것 같아요.
오늘 정철tv 녹화 같이 해보셨는데 어떠셨는지?
경기 외적으로 시간을 조금, 어, 돌아봐서, 어, 저한테도 뜻이, 뜻있는 그런 시간이었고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예.
저는 이렇게 역사적인 이 쓰리샷 아무도 못 볼 이 순간에 제가 있는 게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찐!
음, 김유리 선수가 지금 생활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어, 차 감독님도 너무 감사하고 또 김유리 선수도 너무 감사드리고 부상 없이 예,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맞나요?
또 저는 어 어쨌든 뭐 유리랑 같이 생활을 하고 아니 아니 <laughs> 이렇게 잡고
어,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팬분들 이런 거 원하시지? 왜? 이렇게, 이런 그림 원하는 거 아니야? 우리.
저는 저는 그래도
못하겠다.
못하겠다, 안 되겠다. 어, 진짜 부상 없이 올 시즌을 마무리 일단 잘하는 게 일단 첫 번째인 것 같고, 에프에이입니다. 에프에이 선수이기 때문에 거기에 또 합당한 또 대우를 받았으면 좋겠고, 그거보다 좀 더 큰 거는 어 이제 좀 좋은 남자를 좀 전국에 계시는 수많은 남성분들이 좀 유리한테 좀 대시를 해서 그 그림까지 좀 제가 봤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. 예.
아버님이 연세가 어떻게 되신다고 그랬지?
선보는 자리 같은데.
육십구 년생. 육십구 년에서 몇, 몇 살이지?
아빠가?
저랑 동갑 아니야? 한 살 동갑.
야, 너 아빠 나이 잘못 아는 거 아니야, 연세?
아니, 아,
내가 육십이야.
우리 아빠 육구인데요?
육십구?
<laughs> 아, 구!
육구 맞나? 맞?
어, 맞아요.
아니죠.
일, 일,
육구고 엄마 칠십 맞아요.
결혼 일찍 하셨으니까.
아,
일찍 하셨어?
음.
어, 여기 말하면 안 된대. 우리 엄마 나 낳고 결혼했지롱. <laughs> 어, 방송 최초 공개 아니야, 이거? <laughs> 방송 최초 공개.
시즌 마무리 좋은 성적으로 잘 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정철tv 마지막 녹화예요.
마지막 녹화야.
아니, 그 영광스러운, 영광스러운 자리에 불러 불렀네.
그렇지. 아무나 여기 뭐, 더군다나 가운데.
이야,
여기 누가 안 넣어, 여기.
인생 잘 살았어, 아주.
어.
딱, 예.
즐거우셨나요?
자, 같이.
어, 어떻게?
안녕.
네.
어.
그냥 안녕 하면 돼요.
안녕, 이렇게 했어요?
하나, 하나, 둘, 셋.
안녕.
안녕.
안녕. <laughs>
<laughs> 뭐야, 이게. 어, 이게 뭐야?
오늘이 마지막 녹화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.
뭐, 멋모르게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제 코너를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어, 정말 좋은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너무 고맙습니다. 뭐 해설 외에 이제 이 정철티비를 보시면서 또 시청자분들한테 다가간 부분도 뭐 저 나름대로 기분이 좀 괜찮고 뭐 편견도 조금 어, 깨지셨는지는 모르겠지만 팬분들도 어, 가끔은 뭐 생각이 좀 났으면 하는 그런 어, 기대를 좀 하고 싶고 해설을 통해서 어, 계속 어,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자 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어, 정철tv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
감독님 직접 박수 한번 끝내고 끝내주시죠.
네, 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